자, 이제 이 정도에 있다. 평범한 각인 것 같으면서도 자, 여기 있어. 자, 여기서 이렇게 이 정도, 어, 이 위치네요. 이 정도 위치라고 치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그러면 이걸 친다. 어, 이거 짧게 잡고 세게, 좀 세게 이렇게. 왜? 이게 가장 합리적인 힘이라는 게 있, 있어요. 그래서 어, 내가 이걸 천천히 칠 거냐. 근데 좀 길게 잡으면 조금 조금 세게 치다 보면 어, 아이코 이렇게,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. 음. 그래서 그 힘의 세기, 내가 힘을 주는데 내 폼에서 가장 합리적인 게 뭐지? 어, 그렇다고 너무 천천히 치기는 잘못하면 회전도 안 먹고 힘이 없을 수 있으니까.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? 그럴 땐 이렇게 가까이 잡으세요. 가까이. 그리고 여기서 자신 있게 치세요. 여기서. 네, 공을 가까이 잡고 어, 자신 있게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자, 두껍게 맞아도 어, 확 튀어나온다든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쉽게 치실 수 있어요. 쉽게. 음. 그래서 그런 어떤 이 거리하고 상관을 만들어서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. 그럼 이건 틀리죠. 완전히 다른 거예요, 이건. 어? 저거 너무 두꺼우면 안 되는데, 근데 이건 회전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세게 치면 잘못하면 여기서 휙 하고 짝짝이 맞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냥 천천히 치는데 회전이 많이 필요해요. 그러면 길게 잡으시는 거예요. 길게 잡고, 왜? 충격도 일어나면 안 되니까, 별로 안 좋으니까. 그리고 내 거만 회전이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 길게 잡고 치신다. 그러면 공을 이제 구분을 하시기가 좋아요. 아, 내가 이게 어떤 볼이지? 지금 어떻게 있는 거지? 그거를 판단을 하고, 아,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이걸 판단하시면 우리가 두께에 대한 에러 마진, 회전에 대한 에러 마진을 우리가 찾고 갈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렇지 않으면 아주 잘 쳐야 돼요. 예, 그래서 조금 힘들게 느끼시는 거예요.